자기소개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공무원 되시면요. <laughs> 공무원은 굉장히 그 낭만이 있는 조직이에요. 낭만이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사기업이랑 달라요. 사기업은 돈을 벌어와야 돼. 사기업은 돈을 벌어야 돼. 뭐라고 말하던 간에 아무튼 돈을 벌어와야 돼. 돈 벌어오는 놈이 장땡인 거야. 물론 내부 정치도 중요하지만은 그건 이제 조직이 정말 커졌을 때, 정말 커졌을 때는 이제 누가 돈을 벌어온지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래도 본질은 돈을 벌어온 조직이야. 하지만은 행정부는 그렇잖아요. 행정부는 돈을 벌어오는 조직은 아니죠. 청렴함이 이제 사기업보다 더 많이 요구되는 대신 또 다른 측면에서 또 낭만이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공무원 되시면은 폭탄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잘 준비해 가셔야 돼요. 자기소개 그런 걸 잘 하셔야 돼요. 윗분들한테 임팩트를 줘야 돼. 윗분들한테 쟤는 모나지 않고 둥글둥글한데 애는 재밌고 그리고 성실할 거, 똑똑한 거 하나도 안, 뭐 중요하지만은 똑똑한 그 여러분들이 인사권자로 생각해 보세요. 똑똑한 걸 많이 좋아할까요? 똑똑한 애를 좋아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빠릿빠릿한 애를 좋아할 것 같아요? 예, 미끌미끌한 애를 좋아할 것 같아요? 조금 그래도 투박하더라도 성실한 애를 좋아할 것 같아요. 공무원은 사기업은 전자일 수도 있지만 공무원은 약간 후자의 색깔이 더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제 그 사람들이랑 이제 잘하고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중요한. 그 얘기하는 이유가 <laughs> 제가 사법연수원에 있을 때 그때 요 행주를 보고 갑자기 생각이, 행정주체죠, 행정주체. 그때 이제 저희 그 동기에 지금 변호사하고 있는 친구인데 걔가 이제 자기 소개를 하는데 그 친구, 아, 이게 이름 말해도 되나? 이름이 이제 그 친구 이름이 행주야. 그 친구 이름이 행주인데 자기소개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행주고요. 별명은 걸레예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근데 너무 웃기더라고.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아직도 기억이 나요. 예, 그래서 제가 걸레라고 써놨죠. 예, 그런 자기소개가 있으면은 윗분들이 절대 안 까먹습니다. 순간 빵 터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서 써봤고요.